네, 안녕하십니까? 요즘 정말 밤이 예전에는 많이 길었었는데 밤이 짧아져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오늘 촬영한 날도 예전보다는 날이 많이 환해서 깜짝 놀랐는데, 세상이 좀 더 밝아지는 것처럼 여러분의 삶도 좀 더 밝아지기를 기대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마거상의 수술 자체가 인기를 얻으면서 20대부터 시작해서 50대, 60대, 70대 굉장히 많은데, 처음 이마거상이 나온 것 자체는 노화에 의해서 이마거상을 시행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딱 맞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아마 50대가 제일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사실 이마거상술이라는 것 자체가 눈썹과 눈 사이의 거리감을 가지고 봤을 때 눈썹이 눈에 굉장히 눈꺼풀 사이에 가깝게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. 젊으신 분들은 나이가 들어서 눈썹이 내려오거나 눈꺼풀 피부가 처진 건 아니지만 여기 한 2cm 정도 위에 손을 대보세요. 이렇게 쓱 올려보시면 그 모습이 더 눈이 시원해 보이고 눈도 더 커 보이고 좋아 보인다. 그러면 이마거상을 생각하게 되시고, 사실 수술적으로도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나이에 상관없이 지금 추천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 만약에 눈꺼풀에서 눈썹 사이의 거리가 많이 멀거나 한 경우에는 눈썹을 끌어올릴 정도의 필요가 없고 처짐도 없기 때문에 그렇게 끌어올렸을 때는 오히려 이상한 표정이 됩니다. 마치 뭘 보고 놀란 표정처럼 그런 표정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시행해서는 안 되고요. 나이가 드신 분들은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눈썹이 내려오면서 처짐이 있기 때문에 수술을 시행받는 게 도움이 되고 좋지만, 젊으신 분들은 사실 케이스가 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, 진단상에서 이렇게 들어올렸을 때 더 좋은 모습을 가진다면 눈확의 뼈 자체가 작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걸 극복할 수 있어서 외모적으로 봤을 때는 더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. 사실상 이마거상을 했을 때 눈매 교정 효과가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정확한 근거를 잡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이마거상을 했을 때 눈 자체를 뜨는 거를 어려워했던 분들이 잘 뜨게 되는 경향이 생기게 되고, 눈매 교정을 하지 않았는데도 눈을 크게 뜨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, 따지고 보면 우리가 그냥 눈을 떴을 때 눈 뜨기 불편감을 가졌던 분들이 이마를 이렇게 들었을 때 눈을 뜨라 그러면 눈을 잘 뜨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이마를 이렇게 들어 올림으로써 위쪽에 있는 지방감이라든가 무게감이 줄어들기 때문에 눈을 뜨는 게 좀 더 편해지는 거 아닌가라는 부분이 존재하고, 그래서 눈매 교정을 한 것처럼 눈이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초기에 생기는 부작용으로는 사실 두통 문제를 들 수가 있습니다. 눈 부분에 여기를 만져보다 보면 움푹 들어간 데가 있어요. 이 들어간 부분에서 나오는 게 신경입니다. 이 신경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마거상을 하게 되면 이 부분을 당기기 때문에 이 신경 또한 당겨지게 돼요. 그래서 그 신경이 당겨지게 되면 신경에 의한 자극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. 두통이나 구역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존재할 수 있고, 물론 많지는 않은데 그런 경우에 좀 힘들고요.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 한 달쯤 됐을 때는 절개선 부분에서는 일단 모발이 좀 빠집니다. 모근을 손상시키지 않았다면 6개월 내에 모근에서 다시 머리카락이 나기 때문에 초기 탈모가 좀 있을 수 있다. 그러나 후기에는 이제 그건 극복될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
네, 오늘은 이마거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저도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올려보곤 합니다. 올려보면 좀 더 시원해 보이고 더 좋은 모습이 되기 때문에 저도 고민을 하긴 하지만, 이 전체적으로 다 같이 뒤로 밀리기 때문에 사실 약간 이마가 넓어질 수 있다. 그래서 저도 고민하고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즐거운 주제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